지켜주시면은 오늘 안전하게 무사히 잘 다녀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눈 오죠. 나중에 비에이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 분에 한 번씩 날씨가 바뀝니다. 그래서 일단 곳에다가 시간을 분배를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나 크리스마스 나무나 세븐스타
座ってるじゃん。すごい懐いてるよ。
제가 차 옵니다 라고 할 거긴 한데 그래도 위험하기 때문에 사진 찍다가
야,
와.
야, 엄, 엄청 왔대.
예쁜데? 영상만 찍어도 예쁜데? 여긴가 보다. 여기가 메인인가 보다. 너무 좋아. 와.
네, 알겠습니다.
예쁘네.
기념품 샵보다는 유튜버씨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네. 십 분 만에 먹고 가야 돼.
나무랑 물화일체다 이거.
어? 아니, 유튜버니까요, 저는. 탁신관 도착.
싸우는 거야? 어, 여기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우와, 먹을 게 있네? 조용히 자던데? 응. 어, 가만 있어.
아, 이거 카메라구나.
근데 근데 그건
<laughs>
어, 나 뛰는 것도 한번 찍어줘.
드디어 왔다, 동굴이.
어, 빵 냄새 미쳤다.
아, 미쳤다, 진짜.
빵집인데 우유 먹을 사람 구함.
우유 기부함.
우유 기부함.
빵 많다. 우와. 좋은데?
오.
와, 빵. 음. 예은아, 여기 너무 힘든 곳인데?
나 못 참고 나 지금 쟁반 꽉 채우는 거 보이니?
아니, 힘들어, 여기. 음.
이게 단 거 같아.
음.
라면 싹 가능.
싹 가능. 음. 어, 맛있겠다.
이건 내가 봤을 때 대창인 거 같은데.
그래? 한참 걸리겠네, 익는데?
어? 요걸 좀 있는지. 요것도 닭인 거 같은데.
닭이다. 응.
아? 너의 것 여보다.
바로 통화로 전화하긴 했어.
어머, 누나. 어, 어, 뭐야?
예은아, 마지막 밤이야. 어떻게 생각해?
너 나중에 영상 보면서 너의 음성을 들을 때 무슨 느낌이야?
응.
예은아, 마지막 밤이야. 어떻게 생각해?
<laughs>
이 끈적한 너의 음성을 들을 때마다.
내가 왜 저랬을까? 내가 왜 저랬을까? <laughs> 흑역사.
예은아, 마지막 밤이야.
내가 미쳤지.
어떻게 생각해?
<laughs> 눈이 온다.
<laughs> 왜 저래?
<laughs> 눈이 또 온다.
누나 정신 차리세요, 제발.
<laughs> 둘 다 금지. <laughs> 얘나 눈이 또 와.
누나!
<laughs> 눈이 또 <laughs> 겁나 감정에 젖었어. 마지막 날 아침. 삿포로는 이제 눈이 오질 않아요. 다행이다. 집에 간다. <laughs> 가자.
저 머리 많이 떡진 것 같네.
티 안 나요? 아, 집에 갑니다. 안녕. 공항 가는 길. 코리칸. 우리 코리칸의 그 슬픔.
꼬리카. 이거 외노자들. <laughs> 외노자 컨셉. 외노자의 여유.
외노자 여유. 커피 한 잔의 여유. 아, 집 가는 길 날씨 보소.